소래포구 작가 안춘예입니다. 그리고 남동구 지회장 안춘예입니다.
박수 한번 주세요. 박수.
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.
남동구에서는 오늘 또 부침개와
연서 프란체스카. 이 세상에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100사람이 있다면 그 중에 하나는 나입니다. 이 세상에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10사람이 있다면 그 중에 하나는 나입니다. 이 세상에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한 사람밖에 없다면 그건 바로 나입니다. 이 세상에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면 그건 내가 이 세상에 없기 때문입니다. 사랑합니다.
박수 한번 주세요.